안녕하세요. 사주와 타로를 함께 보는 미래입니다. 오늘부터 띠별 매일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십삼 년생 닭띠 오월 넷째 주 운세입니다. 음, 월요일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은 내가 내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실상은 어, 주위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조금 잡을 필요는 있고, 누군가와 어떤 거래를 한다고 하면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 머릿속에 있는 게 그 사람 머릿속으로 다 전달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화요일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내가 준비해온 일, 뭔가를 가르치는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꼼꼼하게 가르치는 것도 좋지만 너무 일에 매달리다 보면 오히려 내, 나의 건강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고, 방광 쪽에 조금 조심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자분들. 그리고 어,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어, 왠지 모르게 주변의 시선에 내가 자꾸만 신경이 쓰이는 날이기도 하다라고 되어 있지만 어, 그런 부분은 크게 신경은 안 써도 됩니다. 근데 그건 본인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빨 같은 부분이 조금 아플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어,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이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너무 먼 미래를 보는 것 같습니다. 가까이 있는 것부터 하나하나 해결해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은 내 꿈은 저기 하늘 위에 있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고 보여서 그냥 내 마음이 왠지 모르게 어, 좋았다가 나빴다가 이렇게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또다시 새로운 것을 준비하는 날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과거를 버리는 거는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구십삼 년생 같은 경우에는 나의 지식이 상대들한테 다 가는 게 아니니 너무 많은 것을 주입하려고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팔십일 년생 닭띠 오월 넷째 주 운세입니다. 월요일부터 마음이 왔다 갔다 돈도 왔다 갔다 일도 왔다 갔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마음을 못 잡네요. 그리고 화요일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은 현실적으로 내가 이 자리에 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동을 해볼까, 새로운 일자리를 한번 알아볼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어, 내 마음이 빈곤해서 그런 거지 실상은 그렇다라고는 보긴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도 뭔가 확실한 결단을 내려야 된다라고 하지만 그 결단이 쉽게 내려지진 않는다라고 되어 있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가감하게 어, 내가 드러내놓고 출발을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 출발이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돈이나 이웃관계에 있어 가지고는 조금 소원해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토요일 같은 경우에도 주변에 사람은 있긴 하지만 나는 왠지 그 자리에 섞이지 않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좀 외롭습니다. 팔십일 년생 닭띠 같은 경우에는 어, 현실에서 조금 벗어난 생각을 많이 하는 한 주가 될 것 같네요. 육십구 년생 닭띠 오월 넷째 주 운세입니다. 어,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내가 좀 간과하고 있었던 일 아니면 쉬고 있었던 일이 있다 하면은 다시 한번 출발할 수 있는 힘을 가지는 월요일이 된다라고 보이고, 화요일 같은 경우에도 내 마음 먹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지 누군가가 나를 어떻게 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수요일은 내가 심, 이제 심기일전해서 다시 출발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날은 아마 간다고 하면은 먼 거리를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마음도 아니면은 뭐 움직이는 게 나쁜 건 아니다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미래를 위한 움직임이지 지금 당장을 위한 움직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사람들하고 인간관계에서는 나쁘지는 않지만 어, 막말로 해가지고 숨겨놓은 애인이 있다 하고 하면은 들통날 수도 있는 날이니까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또다시 한번 어, 나중을 생각해서 인내가 필요한 날이다, 희생이 필요한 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육십구 년생 같은 경우에는 숨겨야 될 부분을 확실하게 숨겨두는 게 좋겠다라고 보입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세요.